자, 7-4단원은 멱급수와 군수열. 근데 사실 책에는 그렇게 안 써있죠. 등차 곱하기 등비꼴의 수열과 군수열 이렇게 돼 있죠. 마지막에는 한마디로 여러 가지 수열을 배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네.
그죠?
네.
일단은 여기 보면은 주어진 수열이 두 수의 곱이 앞에 수는 등차, 뒤에 수는 등비로 이루어진 수열의 합을 구할 때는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자, 간단히 말해서 이겁니다. 자, 앞에 게 1, 2, 3, 4 이렇게 돼 있고 뒤에 곱해진 게 3, 3의 제곱, 3의 세제곱, 4, 3의 4제곱 이렇게 돼 있는 경우.
네. 네.
그럼 이 까만색은 등차 수열이죠. 파란색은 등비 수열이죠.
네.
안타깝게도 그런데 이게 곱해진 거 자체가 하나의 항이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네.
자, 보이죠?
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수열이 이루어져 있을 때 우리가 이걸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지. 어떻게 풀지.
네.
자, 어떻게 풀면 될까? 책에서는 요렇게 얘기하고 있어. 우리가 예를 들면 이거의 합을 S라고 했을 때,
네.
자, RS를 만들라는 거야. RS는 뭐냐면 뒤에 있는 요 등비수열꼴의 공비를 여기에다가 곱해주자는 거지.
네.
그러면 우리가 얘는 어떻게 돼요? 3 곱하기 1 곱하기 3이죠?
네.
여기는요?
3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그냥 정리해서 뭐라고 쓸까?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라고 쓰자고.
네.
이것도 1 곱하기 3의 제곱이라고 써도 되겠니?
네.
그 다음에 얘는
3 곱 3의 5제곱.
3 곱하기 3의 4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4 곱하기 3의 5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3의 5제곱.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마지막에 n번째 항이 어떻게 되겠어?
3 곱하기
n 곱하기 3의 n승 이렇게 되겠죠?
n 곱하기 네. 네.
얘의 n번째 항은 1, 2, 3, 4 이렇게 나가는데 n 곱하기 3의 n-1승이겠죠?
n 3의 n 플러스. 네.
n 플러스 1인가?
네.
맞네. 네가 맞았네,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거는 1 곱하기 2 곱하기 해가지고 마지막은 n 곱하기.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뭘 하는 거냐면 얘를 빼주자는 거예요.
네.
뭐 이거에서 이걸 빼도 되고 이거에서 이걸 빼도 돼요. 자, 뭐에서 뭘 빼볼까?
위에서 아래 거예요.
위에서 아래 걸 빼보자고. 그러면 우리는 1-r 곱하기 s라고 하는 게 좌변에 온다는 걸 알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재밌는 게 왜 재밌냐면 이거랑 이거랑 빠져서 일단 첫째 항은 1 곱하기 3, 둘째 항은 1 곱하기 3의 제곱, 셋째 항은 1 곱하기 3의 세제곱, 그쵸?
네. 네. 네.
똑같이 3의 4제곱에서, 그러니까 4 곱하기 3의 4제곱에서 3 곱하기 3의 4제곱. 어떤 애들은 이거에서 이걸 빼는 게 왜 3의 4제곱이 되는지 잘 모르는 애들이 있더라고. 이해하니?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거 자체를 x로 놓으면 위에 거는 4x고 얘는 3x의 개념이잖아.
네.
그럼 4x에서 3x 빼면 얼마야?
1x요.
그러니까 플러스 1 곱하기 3의 4제곱 되는 거지.
네.
그럼 이렇게 쭉 가면 마지막에 여기서 요걸 빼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1 곱하기 3의 n승이 되겠지?
3의 네.
그 다음에 플러스 n 곱하기 3의 n 플러스 1승 이렇게 될 거야. 그치?
네.
맞죠?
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드디어 뭐로 정리된다는 거야? 등비수열의 합으로 정리된다는 거죠.
네.
초항이 얼마고? 3이고, 그 다음에 공비가 얼마고?
네.
역시 3이고, 항의 개수는 몇 개고?
N개요.
n개인. 그쵸?
네.
그럼 이거 정리되겠죠?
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정리한 다음에 얼마로 나누면 돼? 1 빼기 r로 나누게 되면, 1 빼기 r로 나누게 되면 s가 남습니까?
네. 네.
맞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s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보통 뭘 구하라고 하냐면 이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오거든. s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 s는 지금 어떻게 구했다는 거야? 지금 여기에 똑같은 거에다가 r을 곱해줘서 빼가지고 등비수열로 간단하게 정리가 되게끔 만든 다음에 양변을 1 빼기 r로 나눠준 것 뿐이라는 거지.
네.
이해됩니까 이거?
네.
어렵지 않죠?
네.
네, 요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군수열이에요. 지금 한 게 멱급수예요. 멱급수. 물론 책에는 멱급수라는 얘기는 안 나와요. 그냥 등차 곱하기 등비꼴의 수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멱급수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군수열이라고 하는 거 뭐라고 설명돼 있니? 책에서?
주어진 수열에서 항을 몇 개씩 묶어서 규칙성을 가진 군수열로 나눈 수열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애매하거든? 그러니까 왜 애매하냐면 문제를 보면 알 텐데 수열 자체가 묶음으로 나와요.
네.
수열 자체가 묶음으로 나와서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 예를 들면 옛날에 나왔던 모의고사 문제 중에 되게 유명했던 게 뭐였냐면 피라미드에다 1을 써놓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1을 쭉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도 1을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재밌는 게 가운데다 얘다 2를 써요. 그 다음에 2를 쓰고 3을 쓰고 2를 쓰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4, 어떻게 되지?
1, 2, 3, 4, 5, 4, 4, 그 다음에 3, 2, 1 이런 식으로 쓴다고.
네.
그래서 첫째 층부터 뭐 n번째 층까지의 총 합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주는 이런 문제가 그 모의고사에 자주 등장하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왜 군수열이냐면 보면 이 첫 번째 층 자체가 첫 번째 항의 개념이 되는 거야.
네. 네.
근데 이 두 번째 층 자체가요. 잘 봐. 이거를 그냥 수열로 하려고 하면 표현할 수 있겠어?
아니요.
표현할 수 없지. 왜냐하면 1, 1, 막 2, 1 이렇게 1, 2, 3, 2, 1 이렇게 하면은 몇 번째가 얼마인지 일반항 쓰기가 어려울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거는 요 층 하나가 뭘 의미하냐면 요 층 하나 자체가 하나의 항을 의미한다고 보면 돼요.
네.
그러면 이 군자가 무슨 군자냐면 무리 군자예요. 이 무리 자체가 하나의 그 항이 되고 그래서 요 무리들이 수열을 이룬다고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 한 층 한 층 한 층 한 층의 합들이 하나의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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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이렇게 돼서 이것들을 전체 합친 것이 뭐 얼마가 된다 이런 식으로 구하는 개념이라는 거죠.
네.
문제에서 보면 쉬울 거야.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어쨌든 7-4의 문제는 두 문제가 나오는데, 자, 7-4의 문제는 두 문제가 나오네요.
네.
첫 번째는 몇 번이에요?
887이요.
887. 자, 887 한번 갑시다. 자, 지금 보니까 얘는 무슨 수열이에요? 몇 급수죠?
네.
맞습니까? 자, 첫 번째부터 갈게.
네.
1 플러스 2 곱하기 얼마? 그 다음에 3 곱하기 얼마?
제곱이요. 2의 제곱이요.
4 곱하기 얼마?
2의 제곱이요. 2의 세제곱이요.
잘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고마워요. 자, 10 곱하기 2에 얼마?
9제곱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이거를 구하래.
네.
오케이? 자, 그럼 이걸 뭐로 놓자?
네.
S로 놓자.
네.
그 다음에 이 S를 딱 봤더니, 자, 지금 보니까 앞에는 1, 2, 3, 4, 10 이렇게 돼 있으니까 무슨 수열이에요?
등차요.
그렇죠. 뒤에는 2, 2의 제곱, 세제곱, 9제곱 되니까 그렇죠.
등비요.
어떻게 해주자고 했어?
곱해줘, 아니, R을 곱해줘요.
R이 얼마죠?
2요.
2죠. 자, 그래서 앞에다 2를 곱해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2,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2의 제곱이죠.
네. 네. 2의 세제곱이요. 네.
플러스 3 곱하기 2의 세제곱이죠.
4 곱하기 2제곱이요.
플러스 4 곱하기 2의 4제곱이죠.
네.
그래서 얼마까지?
10 곱하기
플러스 10 곱하기 2의 10제곱까지 되는 거지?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
빼는 게 좋겠죠? 자, 뺍니다.
네.
자, 빼면 어떻게 되죠?
네.
이쪽은 마이너스 s 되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 1 곱하기 2.
네.
여기서 이거 빼면 1 곱하기 2의 제곱. 여기서 이거 빼면 1 곱하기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쭉 가서 여기서 요거 빼면 1 곱하기 2의 9제곱 되고 마지막 항이 10 곱하기 2의 10승 되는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여기서 드디어 드러나네. 뭐가? 지금 요 등비수열 드러나죠.
네.
맞습니까?
네.
초항이 얼마고?
1이요.
1이고 공비가 얼마고?
2요.
그리고 항의 개수가 몇 개고?
10개요.
10개지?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 여기다 S로 쓰면 헷갈리겠다. 자, 합이라고 쓸게. 자, 등비수열의 합 어떻게 구했었지?
등비수열이요?
네. 등비수열의 합은?
등비수열의 합이요?
네.
2분의?
아니요, 그거는 등차수열의 합이고요.
아니. 등비수열의 합은요.
R-1분의
아, R-1분의 N.
N 아니고요. 외워야 돼요. 초항 곱하기.
아, 거듭제곱이 아니구나.
네네네. 6단원에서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죠?
네. 네.
초항 곱하기 R의
말항 마이너스 1.
n승 마이너스 1이었죠.
네.
맞습니까?
네.
여기서는 R이 2니까 여기가 2가 들어가고요.
네.
여기도 2가 들어가죠. 초항 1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항의 개수 몇 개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10개요. 네.
그럼 얘는 그냥 1분의 니까 그냥 2의 10승 빼기 1이 되는 거예요.
네.
요 부분이 2의 10승 빼기 1이 된다고.
밑줄 치는 데만요?
네.
저건요.
뭐가요?
10에
이건 따로 계산해야죠.
아.
그러면 보세요. 10 곱하기 2의 10승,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까만 부분 하니까 2의 10승 빼기 1이죠.
네.
그럼 이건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11 곱하기 2의 10승 마이너스 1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아무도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던 게 있죠. 얘가 이거 마이너스죠.
아, 네.
왜 그렇죠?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면 얘는 아무것도 빼줄 데가 없었으니까 그냥 마이너스가 붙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요. 네.
어쩐지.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죠?
네.
여기 플러스죠?
9에 아, 마이너스 9
그러면 마이너스 9 곱하기 2의 10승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마이너스 1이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s가 이거였으니까 그러므로 s는 얼마입니까? 9 곱하기 2의 10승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9 플러스 1 아니에요?
플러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곱해줘가지고요.
아, 그러네. 아, 지금 보세요. 아, 지금 요게 요거였던 거지?
네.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쓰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마이너스를 같이 곱하니까 플러스 1이죠.
네.
네. 아주 잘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멱급수 앞에서 우리가 이론으로도 봤는데 포인트는 뭐였어? R을 곱하는 거였죠.
빼는 거예요. 아, 네.
R을 곱해서 빼는 거.
네.
그치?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든 결과는 똑같이 나오는데 왜 굳이 여기서 이걸 빼냐면요. 멱급수의 형태는 R을 곱해준 것을 뺄 때 요거 자체가 등비수열로 아주 예쁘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네. 네.
어차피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를 붙인 등비수열이겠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888번을 한번 봅시다.
네.
얘는 무슨 수열인 것 같아요?
등이 아니라 군수열이요.
군수열이죠? 왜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말 그대로 무리군, 그러니까 군집을 이루고 있으니까요. 그쵸?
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제 100항을 구하라고 했어요.
네.
맞죠?
네.
자, 수열을 한번 보자. 첫 번째 항 1이에요. 두 번째 항은 1과 2를 포함하고 있는 항이에요.
1부터 100까지 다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1부터 100까지 다 쓰는 거죠. 그런데 잘 보세요. 여기서 보면 이게 요거 자체가 하나의 항이라면, 요거 자체가 하나의 항이라면 당연히 100번째는 1부터 그냥 100까지 쓰는 거겠죠.
네. 네.
그런데 보통 이런 애들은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까 1, 1, 2, 1, 1, 2, 3, 2, 1 생각나죠?
네.
그랬을 때 항 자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항 이렇게 센다고요.
아.
그래서 군수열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하나가 항이고 이거 하나가 항이고 이거 하나가 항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 근데 얘 자체, 문제 자체는 요거를 하나의 항으로 주면서 이걸 하나의 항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전혀 문제를 건드릴 수 없는 그런 형태가 돼버린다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거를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네.
그럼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항이 3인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100번째가 어떤 괄호 안에 들어있는 녀석인지부터 생각을 해보자고.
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이건 분명히 첫 항이에요.
네.
두 번째 항입니다.
네.
셋째 항이고요. 넷째 항, 다섯째 항, 여섯째 항이야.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100번째가 뭔지 우리가 지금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100번째가 들어있는 것도 어떤 괄호가 들어있겠지?
네.
그러면 일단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해서 몇 개까지 더하는 게 100번째를 포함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일단은 그래서 여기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네.
어떤 개념인지 알겠지?
네.
규칙성을 찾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는 한 개죠.
네.
두 번째는 두 개예요. 세 번째는 세 개고 해서 몇 개까지?
네.
n개까지 더했을 때 그게 약 100개가 되는 거. 혹은 100개보다 넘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겠죠.
네.
어쨌든 가장 가까운 n을 한번 구해보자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1부터 10까지 더하면 몇 개죠?
55요.
55죠? 그러면 1부터 15까지 더하면 초항 더하기 말항 곱하기 항수 나누기 2. 그러면 8이니까 15 곱하기 8, 5, 8, 40, 120 넘네요. 그쵸?
네.
그러면 14번째까지 더하면 초항 더하기 말항 곱하기 항수 나누기 2. 자, 얼마입니까? 이번에 여기랑 지우는 거죠?
네.
그러면 15 곱하기 7은 5, 7에 35, 1, 7, 7. 자, 105. 드디어 나왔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부터 14까지 더하면 이게 지금 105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첫 번째 덩어리, 두 번째 덩어리, 세 번째 덩어리에서 1부터 얼마까지 들어있는 14까지 들어있는 덩어리까지 여기가 몇 번째 항이냐면 105번째 항이라는 거야.
네.
알겠어요?
네.
그럼 100번째 항은 얼마일까?
14에서 13, 12, 11, 10이요.
10. 자, 14, 13, 12, 11, 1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105번째, 104, 103, 102, 101, 100번째 9겠죠.
아. 네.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군수열이라고 하는 게 뭔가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우리가 묻기 쉬운 것과 문제에서 제시하는 그 항의 기준이 달랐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지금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등차 등비 수열의 합하고, 등차 곱하기 등비 수열의 꼴의 수열하고 그 다음에 군수열까지 배웠거든요.
네.
다시 한번 요 부분을 복습을 해봅시다. 자, 등차 곱하기 등비는 어떻게 해결한다고 했었지?
R을 곱해줘서 빼줘요.
그렇죠. 그러면 곱해줘서 빼주는 과정에 뭐가 드러난다고 했었어요?
R이요?
R이요? 아니요?
S요.
S는 최종적으로 구하는 거고요.
뭐가 늘어나냐고요?
곱해줘서 빼주는 과정에서 그렇게 하면 뭐가 유리하죠?
식이 예뻐져요.
식이 예뻐진다기보다는 식 중간에 들어있는 등비수열을 하나로 줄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등비수열 자체를 하나로 줄일 수 있... 그러니까 멱급수가 왜 그렇게 굳이 R을 곱해줘야 되냐면 그냥 써있는 그 수열 있죠?
네.
그 수열의 합을 죽어도 못 구해요.
음.
직접 더하지 않는 이상. 공식을 우리가 아는 게 없다고.
네. 네.
그래서 R을 곱해줘서 공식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그랬었고, 그 다음에 이 군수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였어? 문제에서 제시한 수열의 번째수와 우리가 보기에 편한 번째수가 달랐어요. 그래서
어느 항에 들어있는지 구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임의로 묶은 요 군집 안에 몇 번째 군집에 들어있는지 해서 몇 번째 항인지까지도 우리가 알아낸 거죠.
네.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7-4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